끝나지 않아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조금 흔들리지 마.
아, 성가냐?
멀리 떨어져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 날 좀 자극 좀 줘봐.
내가 두렵구나.
본질은 한결같지.
살살하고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저기도 자극 좀 줘봐.
날 건드리지 마.
흔들리지 마. 안 그래?
연구할 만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다음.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 안 그래? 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자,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약속한 세계.